오늘은 김유정의 떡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김유정 그러면 봄봄, 동백꽃 이런 작품들이 이제 기억이 나는데, 떡, 떡, 우리가 먹는 떡, 떡이 되겠죠, 그죠? 자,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어느 시골 마을 굶주림에 지친 어린 소녀 옥이, 이름은 옥이에요. 옥이 부잣집 잔치에서 너무 많은 음식을 먹어 탈이나 죽을 지경에 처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얘기예요. 자, 죽 한 그릇도 배불리 먹을 수 없을 정도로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옥이네 가족을 통해 당시 민중들의 피폐한 삶을 사실적으로 드러내고 있으며, 음식으로 인해 봉변을 당하는 어린 옥이를 농담의 소재로 활용하는, 진짜 짜증이 확 납니다. 사람들의 몰인정한 세태를 풍자하고 있다. 또한 이 작품은 나가 나오는 1인칭 관찰자 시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술자가 독자의 질문을 가정해서 진술을 이어가는 방식을 통해 독자 내지는 청자와 소통을 한다든가 하는 모습은 판소리 사설투의 형태이고요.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하는 형식을 통해 자신이 보지 못한 것을 독자에게 전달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다. 또한 사건 당사자가 아니면 파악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모습들이라든가 행동, 심리를 전지적 시점에서 서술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1인칭 관찰자 시점인데 여러 다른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한다든가 라고 함으로써 1인칭 관찰자 시점이 가지고 있는 한계, 그건 바로 뭐예요? 자기가 보지 못한 거, 듣지 못한 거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는 어떤 사건의 내막이라든가 이면적인 모습은 보여줄 수가 없는 거. 이게 1인칭 관찰자 시점의 한계거든요. 이 한계를 극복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줄거리 볼까요? 발단 부분이에요. 발단 부분. 우기의 아버지인 덕희는 동네에서 제일 가난한 사내이다. 한때는 소작농이었으나 라고 하는 거 보니까 농촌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그리고 보니까 동백꽃이라든가 봄봄동 직접적 관련은 없지만 어쨌든 배경은 농촌이었다는 거는 기억이 날 거예요. 그죠? 땅을 잃고 개똥이네 집에 빌려 사는 처지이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매우 가난하다. 평소 배가 고프다고 칭얼대는 자신의 딸 옥이를 구박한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옥이가 불쌍한 애구나, 덕희는 나쁜 애구나 라고 봐야겠네요. 전개 부분 보겠습니다. 어느 겨울 두둥 이렇게 되는 거죠. 나무값이 많이 오르자 덕희는 나무를 지고 읍내에 가서 판 돈으로 음식을 구해온다. 그래도 나름대로 식구들을 먹여 살리려고 노력하네요. 그러나 옥이는 덕희가 자신을 구박하자 덕희가 죽을 먹고 읍내에 나간 다음에야 겨우 죽 한 그릇을 얻어먹는다. 조금 전에 얘기했던 말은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가족을 먹여 살리려고 하는 것보다는 지가 먹으려고 음식을 구해온 거라고 보는 게 더 맞겠네요. 그리고 남은 것을 딸인 옥이에게 주네요. 이런 젠장할. 위기 부분 볼까요? 어느 날 사건 발생인가요? 계속 굶주린 옥이는 개똥어머니, 이 옥이네 가족이 개똥이네 집에 얹혀 산다고 그랬죠? 따라 마을의 부잣집인 도사댁 생일잔치에 가지만, 왜 갔겠어? 생일 축하하려고? 아니죠. 굶주렸잖아. 얻어먹으러 간 거죠. 동네 여자들에게 비난과 놀림의 대상이 된다. 그렇다면 이 동네 여자들도 썩 좋은 여자들이라고 보기는 어렵네요. 그러나 옥이는 그 집 작은 아씨, 아, 요 사람이 긍정이겠다. 그죠? 국밥 한 그릇과 주악, 여기서 말하는 주악은 떡의 일종이에요. 백설기, 팥떡 등 갖가지 음식을 대접받는다. 그럼 배부르게 먹었겠네. 문제는 배가 부르게 먹은 게 아니라 배가 부른 거 다음까지도 먹었네. 옥이는 작은 아씨에게 너무 많은 음식을 대접받은 나머지 탈이 난다. 배탈이 난 거죠. 집으로 돌아온 옥이는 배가 아파 대골대골 구르고 이를 걱정한 옥이 어머니는 뜬금? 네가 여기서 왜 나와? <laughs> 점쟁이를 데려다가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옥이 어머니는 좀 무지한 사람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그죠? 경을 읽게 하지만 나아지지 않는다. 그렇죠. 떡 먹고서나 배탈 난 게 이게 경을 읽는다고 무당이 굿한다고 이게 될 일인가? 아니지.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떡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먹는 떡이긴 하지만 결국은 이 떡 때문에 사람이 아픈 거니까 이 떡이 사람을 먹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결말. 옥이는 얼굴이 어떻게 됩니까? 노랗게 질리고 핏기가 멎었다가 결국 침을 맞은 후 포대기 속으로 <laughs> 똥을 갈기고야 겨우 괜찮아진다. 자, 여기까지가 김유정의 떡의 전체 줄거리였습니다. 상당히 내용 전개가 여기까지는 심각해요. 그죠? 매우 심각하고 사회의 어떤 세태를 반영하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해결은 상당히 어이없는 김유정이 가지고 있는 특유성 뭡니까? 해학성이죠. 웃음을 유발하는 해학성이 잘 드러나 있지 않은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럼 전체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대소설이고요. 그렇겠죠? 자, 근데 웃긴 게 있네요. 좀 특이한 거 뭐냐 그럼 요 시점이죠. 1인칭 관찰자 시점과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이 혼재되어 있다라고 하는 건 아무래도 1인칭 관찰자 시점일 때는 어때요? 서술자가 보지 못한 거는 내지는 듣지 못한 거는 전달할 수가 없겠죠. 근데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이면 이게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 시점의 혼재라고 하는 것은 아마 1인칭 관찰자 시점이 가지고 있는 한계, 부족한 부분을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일단 요게 특징에 한 번 더 나오니까 시점의 혼재라고, 그 다음에 판소리 사설의 문체가 드러난다라고 했으니까 이 시점의 문제를 볼 겸 우리가 특징 1번부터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옥이네 집을 찾아간 것은 썩 지나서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 나가 나오는 거 보니까 몇 인칭? 1인칭. 자, 냉병이 가셨는지 노상 그렇게 고민하던 그 모습이 지금은 불칸이 흐른다. 그리고 놈은 쭈그리고 앉아서 나를 보고도 인사도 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관찰자 시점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옥이는 문 앞 언덕을 내리다 고만 눈 위로 낙상을 해서 곧 한참을 꼼짝 않고 그대로 누웠었다. 그만큼 몸의 자유를 잃었다. 다시 일어나 눈을 몇 번 털고 걸어보았다. 다리가 천근인지 한 번 디디면 다시 떼기가 쉽지 않다. 자, 요 장면은 지금 옥이가 떡을 잔뜩 먹고 집으로 돌아오는 과정이죠. 그 과정에서 지금 배가 너무 불러서 내지는 배탈이 나서 지금 뭐하고 있는 거예요? 집으로 오는데 지금 넘어져 가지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그때 옥이의 심리가 드러나고 있어요.
자, 앞에 슬라이드에서 본 장면이 작품 전체를 뚫고 있는 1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서술자는 자신이 보지 못한 부분을 내지는 자신이 보지 못한 장면에서 인물의 심리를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은 1인칭과 3인칭 시점이 막 섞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또한 원래는 사람이 떡을 먹는다. 이것은 떡이 사람을 먹는 이야기다. 이거는 이 소설의 맨 처음 시작 부분이에요. 자, 여기서는 서술자의 목소리가 직접적으로 나타나다 못해 해설까지 하고 있죠. 이것도 한 개의 사람으로 칠런지 혹은 말런지 그것은 내가 알 바 아니다. 이건 인물에 대한 평가로서 자, 서술자가 자신의 주관적인 생각을 드러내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렇듯 서술자가 수시로 작품 속에 개입하면서 자신의 주관적인 생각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판소리의 사설 방식과 유사한 부분도 곧잘 나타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간적 배경은요, 1930년대 겨울이고요. 공간적 배경은 그냥 시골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제는 일제강점기 농민의 가난한 삶과 비정한 세태이다. 인물들의 행동과 태도를 통해 당시의 사회상이 반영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건 대부분 소설의 특징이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인물 간의 관계를 봅시다. 인물 관계를 보면 제일 먼저 우리는 덕희부터 봐야겠네요. 덕희는요, 옥이 아버지고요. 과거에는 소작농이었지만 논을 빼앗기고 지금 개똥이네 빌려 사는 처지예요. 그 다음에 옥이가 혼자 떡을 먹는 것을 시기하고 증오한대요. 자, 우리는 시대적 배경 내지는 사회적 배경을 드러내는 건 요거죠. 당시 농촌의 몰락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나를 볼까요? 나는 서술자고요. 관찰자입니다. 그 다음에 덕희의 친구고요. 뭐 그 정도는 되겠죠. 그 다음에 동네 여자들 봅시다. 동네 여자들은요, 도산의 집에서 떡을 빌어먹는 옥이를 매우 비난을 하고 있어요. 지들도 빌어먹으면서. 어쨌거나 간에 이거는 몰인정한 당시 세태를 보여주고 있다 라고 하는 점에서 본다면 요거나 요거는 인물의 성격이면서 그 인물을 통해서 뭐하고 있는 겁니까? 당시 시대적 배경을 반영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누가 나왔습니까? 옥이가 남았네요. 옥이 어려서 판단력이 부족한 인물이고요. 배가 고파서 작은 아씨에게 떡을 빌어먹고 탈이 나는 인물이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인물에 대한 기본적인 설정이 있다면 이제 관계를 보겠습니다. 자, 관계를 본다면 제일 먼저 뭐가 드러나야 될까요? 그렇죠. 요거죠. 일단 동네 여자들이 저 옥이가 떡을 빌어먹는 것에 대해서 비난하고 조롱합니다. 그러자 그것에 대해서 작은 아씨가 왜 옥이한테 그래? 그러면서 옥이를 불쌍하게 보면서 떡을 더 먹으라고 줍니다. 즉 조력, 도와준다는 거죠. 그리고 옥이가 집에 들어와서 탈이 나가지고 끙끙 앓고 떼굴떼굴떼굴 구르자 이 아버지가 옥이를 불쌍히 여기면서 도와주고 아픈 것을 낫게 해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옥이가 떡을 혼자 먹은 것에 대해서 시기하고 증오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헐. 자, 이러한 장면들과 상황들을 누가? 나가 보고 듣고 경험하고 관찰한 것을 가지고 서술자에게 전해주면서 우선 옥이에 대해서는 안쓰러움을 느끼고요. 그 다음에 덕희 아버지에 대해서는 분노를 느끼고요. 그 다음에 동네 여자들에게서는 조롱과 비난을 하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이 조롱과 비난이 아니라 이쪽이에요. 비정한 태도에 대한 비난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떡에 나타난 시대상을 본다면요. 1930년대는 일제식민지 농업정책의 결과로 농민들의 빈곤이 극에 달했던 시기고요. 농촌 공동체가 붕괴되었다 라고 하는 것은 이 동네 여자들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라고 본다면 자작농이 소작농으로 몰락했다. 그 다음에 소작농은 땅을 잃고 유랑하게 되었다. 이거는 덕희 가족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라고 보면 되겠죠. 또 전망 없는 현실 속에서 저항의 움직임도 있었으나 다수의 하층민들은 대책 없이 하루하루의 삶을 연명해 나갔다는 것은 덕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작가는 옥이네 가족의 빈궁한 삶의 현장과 판단력이 부족한 옥이의 무리한 행동, 그리고 이것을 대하는 마을 사람들의 몰인정한 태도 등을 형상화함으로써 당시 농촌 현실의 아픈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굶주림에서 비롯된 욕구를 채우려는 어린아이의 행위가 도리어 위기를 불러들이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통해 당시 농민들의 비참한 실상을 부각하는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유정의 떡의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